칠십 년 역사의 철강 전문기업 만호제강, 와이어로프, 특수강선, 섬유로프를 생산해 조선, 건설, 교량, 광업, 엘리베이터, 수산업 등 다양한 산업에 공급. 이천이십삼 년 매출은 이천백구십삼억, 영업이익률은 마이너스 오 점 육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에는 매출 천칠백구십구억, 영업이익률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로 적자 폭이 확대. 매출 비중은 철강, 강선, 와이어로프가 약 팔십사 퍼센트, 최대 주주 일가가 약 이십삼 퍼센트, 이대 주주 엠케이에셋과 트레스가 비슷한 지분을 보유하며 경영권 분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감사 의견 거절, 소송, 이사 선임 표대결 등이 주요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향후 과제는 회계 투명성 확보, 경영 정상화, 비영업용 자산 활용을 통한 기업 가치 제고입니다. 만호제강은 전통과 기술력은 있지만 실적 악화와 지배구조 리스크를 해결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진심으로 감사합니다.